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조은다육입니다. 자, 오늘도 예쁜 아이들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감상해 보시고요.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세요. 자, 오늘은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에그린원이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세요. 투수가 아주 많은 아이죠. 요거는 아주 목둥이네요. 이렇게 목대가 아주 목질화 다 돼 있는 그런 아이고요. 얼굴에는 이렇게 살구빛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큰 편이네요. 그 다음 이 번 블루칸테고요. 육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두수가 많습니다. 뺑 돌아가면서 많은 얼굴을 가지고 있네요. 자, 아래쪽 입장에는 또 붉은 빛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크기가 많이 큰 편이고요. 그 다음 삼 번 파스텔 금이고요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 이렇게 또 작은 아이도 있고요. 입장에는 부분 부분 이렇게 빨간 점이 이렇게 다 나 있습니다. 화분은 예운분 같고요. 그 다음 사 번 집시고요. 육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얼마나 오래된 목둥이인지 목대 한번 보세요. 집시가 이 정도로 목대 나오자면 오래 걸렸겠지요. 그리고 색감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예쁘게 물이 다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오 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크기 한번 보세요. 화분이 이렇게 큰 아이고요. 투수도 많습니다. 자, 살구빛이 은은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 크기가 이렇게 많이 큰 아이고요. 그 다음 육 번 온슬로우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많지요. 자, 이 아이도 물들면 아래쪽 입장이 살구빛으로 아주 예쁜 아이죠. 자, 조금만 더 물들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예운분이고요. 요것도 크기가 좀 큰 편입니다. 그 다음 칠 번 로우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입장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자, 요거는 또 화분이 스물네 분이고요. 그 다음 팔 번 플로리디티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큰 얼굴이 요렇게, 어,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입장 끝부분엔 다 붉은색을 또 다 가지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또 요렇게 생겼고요. 구 번 아가몽블랑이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입장 끝부분에 빨갛게 요렇게 색감 다 올렸죠. 자, 요렇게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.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십 번 버클리 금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요쪽도 입장에 아주 하얗게 요런 부분도 있고요. 녹색도 같이 요렇게 있습니다. 자, 목대가 요렇게 좋은 아이고요. 자, 화분 전체 모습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일 번 팅커벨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이것도 투수가 많지요. 입장 끝부분에는 요렇게 붉은 빛이 군데군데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목대도 괜찮고요. 속에 또 요렇게 애기도 숨어 있네요. 자, 요거는 서인경분이고요.
그 다음 십이 번 원종복랑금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가지가지마다 이렇게 다 꺾어서 이렇게, 어, 키워도 될 만한 그런 아이들이 또 달려 있고요. 자, 테두리에 붉은색 한번 보세요. 아, 색감 예쁘죠? 잎장이 아주 풍성하게 많이 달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스타마크 군생이고요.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조금 큰 얼굴이죠. 그리고 여기는 약간 작은 얼굴, 전체가 이렇게 또 붉은 빛이 다 들어가 있고요. 화분도 크기가 많이 큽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원종 콜로라타고요. 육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사두로 되어 있죠. 자, 이쪽 큰 얼굴이고요. 약간 작은 얼굴, 그리고 손톱은 다 빨갛게 약간 분속에서 약간 검붉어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이렇게 크기가 큰 편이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연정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건 잎장 전체가 오렌지빛을 다 올렸습니다. 그리고 끝부분에 붉은 반점도 가지고 있고요. 자, 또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원종 추비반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잎장이 약간 오목하게 생겼지요. 그리고 검붉은 색감이 테두리에 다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칠 번 아보카도 크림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잎장이 통통하지요. 손톱 쪽은 살짝 붉은 빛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십팔 번 홍포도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한 칠 두 정도로 되어 보입니다. 자, 이쪽은 약간 큰 얼굴이 네 개 있고 이쪽에 작은 얼굴 또 세 개가 있습니다. 잎장이 통통합니다. 십구 번 호베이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또 작은 얼굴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자, 금이라서 이렇게 맑은 색이 있고 끝부분에 살짝 핑크빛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 이십 번 브라운 로즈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얼굴이 하나가 반듯하게 자리하고 있지요. 자, 주변에 브라운 느낌이 다 이렇게 나도록 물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안쪽에는 살짝 붉은 이렇게 번짐 같은 붉은색이 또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수연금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 되네요. 자, 금기가 이렇게 있다 보니 아주 빨갛지는 않고요. 자, 요거는 산토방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라테일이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여기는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약간 연두빛과 노란빛을 같이 가지고 있고요. 손톱은 또 빨갛게 이렇게 색감을 또 올려주는 아이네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아르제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육 두로, 아, 칠 두로 보입니다. 여기 큰 얼굴이 이쪽으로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밑에 또 얼굴이 이렇게 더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끝부분에 핑크빛을 달고 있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레티지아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이 이렇게 중심이 돼서 주변에 약간 작은 얼굴들도 있고요. 끝부분에 다 빨간색 올렸고요. 여기 또 밑에 한번 보세요. 속에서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키르히네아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요것도 은은한 살구빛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끝쪽은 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레드 환타지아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외도로 이렇게 있고요. 끝부분에 빨갛게 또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지요. 잎장 뒷면에 한번 보세요. 손톱자리가 더 진하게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레드 왁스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이 도로 되어 있고요. 이것도 색감이 아주 맑고 예쁜 색감입니다. 이렇게 살구빛을 은은하게 다 보여줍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보시고요. 이것도 전체가 다 핑크빛을 머금고 있지요. 자, 아래쪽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잎장을 쌓아 올라갔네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수연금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쪽도 보시면 약간, 어, 일반 수연보다는 조금 연한 색감이지요. 이렇게 금색이 보이고요. 자, 화분은 예원분 같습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에스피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여기 조금 큰 얼굴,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다 요것도 색감도 아주 진하게 들었고요. 잎장을 살짝 오므리고 있지요. 요것도 예원분 같고요. 삼십일 번 뮬란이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큰 얼굴 세 개가 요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요것도 약간 자주빛 이런 색감으로 물들어 있네요. 화분이 크기가 좀 큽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백화시즈고요. 삼만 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약간 보랏빛에 가까운 색감으로 이렇게 보여주고요. 끝부분에는 붉게 이렇게 약간, 어, 피멍처럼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. 자, 화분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삼 번 케라리언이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한번 보세요. 이 정도로 크기가 되고요. 자, 은은하게 핑크빛을 머금고 있습니다. 손톱이 또 이렇게 빨갛게 색감 다 올랐지요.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아르케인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아래쪽 잎장은 전체가 오렌지빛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손톱 부분은 또 빨갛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에스메랄다 철화에서 풀린 아이고요. 육만 오천 원요. 자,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얼굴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핑크빛도 가지고 있고 그렇지요. 손톱은 또 빨갛고요. 자, 요거는 도엔도분 같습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신데렐라고요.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목대 안에 이렇게 목대 모습 한번 보시고요. 위에 보시면 이렇게 얼굴 잎장에 아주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자, 뽀얀 분 속에서 이렇게 또 핑크빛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누비노바 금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
자, 금과 녹이 이렇게 골고루 섞여 있네요. 또 손톱은 빨갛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이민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목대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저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은은한 핑크빛으로 너무 예쁘죠? 삼십구 번 루비도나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삼도로 되어 있고요. 전체 잎장이 아주 노랑에서, 어, 살구빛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 중이죠. 그 다음에 사십 번 퓨어러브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크게 보시고요. 자, 요렇게 잎장에 요렇게 뽀얀 분도 있고요. 약간, 어, 갈색이 살짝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 다음 사십일 번 홍매화고요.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홍매화가 물들면 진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죠. 자, 요렇게 작지만은 요렇게 키워서 한번 굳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은분이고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크라시안 라이언이고요. 삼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전체 얼굴은 육도로 되어 있죠. 손톱 부분은 또 빨갛습니다. 밑에 또 애기도 있네요. 그리고 요거는 읍내 화분입니다. 요거는 화분 가격이 꽤나 비싸지요. 그 다음에 사십삼 번 발레리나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요쪽도 안에 밑에 더 큰 얼굴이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이렇게 또 여러 얼굴을 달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갈색으로 선을 살짝 살짝 그려주지요. 희 화분 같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호베이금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안쪽 잎장 색감 한번 보세요. 참 예쁘지요? 자, 약간 아이보리에서 이렇게 또, 어, 핑크빛을 가지고 있고요. 이쪽에도 얼굴을 달고 있고요. 자, 화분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바닐라빈스 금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잎장 통통하고 끝부분에 이렇게 붉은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산토방 부분에 이렇게 작은 데 심어놓으니까 참 귀엽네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스칼렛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손톱 끝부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빨갛게 색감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멀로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. 자, 멀로가 입을 살짝 오므린 듯이 이런 수형을 하고 있고요. 연꽃같이 요렇죠. 아래쪽에는 이렇게 또 오렌지 빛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아르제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칠 도 팔 도 돼 보이고요. 끝부분에 핑크색을 잘 올렸습니다. 자, 이쪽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색감을 잘 올렸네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사십구 번 토저 철화고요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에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요. 이쪽으로는 철화가 또 이렇게 엮여 있지요. 꼬불꼬불합니다. 테두리에는 붉은 라인을 또 살짝 그려줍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흑법사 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생얼이 있지요. 이쪽은 철화가 엮여 있고요. 또 이쪽으로 생얼이 여러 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홍미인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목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렇게 목질화 돼 가지고 굵게 생겼습니다. 잎장은 동글동글하게 연한 보랏빛, 연한 핑크빛, 어, 그렇게 물들고 있는 중이고요.
그 다음에 오십이 번 핑크 프리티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사두가 자리하고요. 또 목대 굵은 아이가 여기 가서 큰 얼굴을 하나 또 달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이렇게 키가 큰 화병같이 생긴 아이입니다. 오십삼 번 샹그릴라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여기 아래쪽에 삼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또 목대 올라가서 여기 키 큰 아이가 있습니다. 끝부분에 이렇게 또 연지 찍듯이 이렇게 있습니다. 색감 참 예쁘죠? 그 다음에 오십사 번 오비리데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이 두로 되어 있고요. 잎장이 통통합니다. 지금 요거 꽃대 올리고 있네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오십오 번 레몬앤라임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밑에 요렇게 사두로 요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이 아이 목대 한번 보세요. 목대에 요렇게 애기도 달려 있습니다. 자, 이쪽 목대에는 요렇게 큰 얼굴이 있고, 이쪽에도 쭉 올라가면 요렇게, 아, 목대가 엄청 굴레요. 자, 여기도 애기가 달려 있습니다. 자, 전체 수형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키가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블랙 캐시미어 철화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쪽에, 아, 요쪽도 다 철화로 요렇게 엮여 있습니다. 자, 안쪽은 연두빛이 보이고 바깥쪽은 진한, 어, 검은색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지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. 오십칠 번 부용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. 자, 요쪽 테두리에 붉은색이 요렇게 다 물이 들어가지고 더 예쁩니다. 자, 요것도 더 붉게 또 물들여 보면 괜찮겠지요. 자, 화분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원종복랑금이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이쪽도 틈 사이 군데군데 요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테두리에 붉은색이 또 많이 들어있죠. 금과 녹이 잘 섞여 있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블랙 사바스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요렇게 보시고요. 저, 요건 잎장 하나하나가 아주 크게 생겼습니다. 뽀얀 분을 바르고 끝부분에는 금붉은 색감으로 이렇게 손톱이 색감 보여주고 있고요. 요거 선물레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아미스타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네요. 잎장 끝부분에 빨간 라인은 다 그려주고 있지요. 자, 요것도 선물레분이고요. 육십일 번 레몬로즈 금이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아주 맑고 깨끗한 아이가 삼 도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자, 테두리에는 약간 아이보리고 안쪽은 녹, 녹빛이 보이죠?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뮬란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육 두, 칠 두 될 것 같습니다. 한 육 두 정도 되겠네요. 자, 잎장마다 이렇게 색감 다 잘 올리고 있고요. 화분 가득합니다. 자, 요거는 풀분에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유럽 연미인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목대 한번 보세요. 와, 목대가 아주 오래됐지요. 자, 이렇게 가서 잎장은 약간 살구빛에 가까운 정도로 이렇게 물들어 있고요. 이쪽은 또 약간 핑크빛이 더 많습니다. 자, 전체 모습이 이렇습니다. 목대가 멋지네요.
그 다음 육십사 번 아메치스고요. 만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한 칠 두는 되겠고요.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아이가 만원에 나왔습니다. 아주 착한 가격이지요. 그리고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. 수형이 조금 다르게 생겼죠. 자, 이 아이도 참 예쁘게 생겼네요. 잎장 동글동글하고 여기는 목대가 저기 바닥까지 이렇게 내려가네요. 자, 요거는 각 만원씩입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. 자, 이 아이도 아메치스인데 요거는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좀 더 많지요. 자, 이쪽부터 한번 보세요. 아, 화분 가득 요렇게 얼굴 달고 있고 또 목대 올라가서 위에 또 키 큰 아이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전체 모습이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육십육 번 엔젤 윙이고요. 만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하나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전체가 다 색감이 진하죠. 그리고 잎장 테두리에는 작은 프릴이 이렇게 다 잡혀 있네요. 자, 빨갛게 이렇게 선도 그려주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. 삼십일 두입니다. 요거는 이만 오천 원요. 자, 요것도 목동이지요. 이렇게 안쪽 보시면 목대가 아주 묵어 있고요. 자, 잎장에는 또 핑크빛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. 육십팔 번 하트 딜라이트고요. 만원입니다. 자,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. 잎장마다 색감이 참 예쁘죠. 봉긋하게 이렇게 돌기가 올라와 있고요. 꼭 공기 주머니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육십구 번 샐러드볼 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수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쭉 올라가면서 이쪽은 생얼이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쪽은 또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. 작은 잎장이 빼곡하지요. 자, 요거는, 어, 붉은 빛이 많고요. 좀 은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원종 에보니고요. 육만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얼굴이 큰 편이고요. 자, 색감 한번 보세요. 테두리에 붉은색을 진하게 이렇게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손톱도 그대로 다 살아있고요. 자, 크기는 이렇게 비교하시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멋지죠? 그 다음 칠십일 번 가르시아고요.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. 자, 이 아이는 또 손톱이 이렇게 매력이 있습니다. 뒷부분까지 좀 진하게 이렇게 손톱을 또 색감 올려가지고 아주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네요. 자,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